어.
버렸다고 두 마리를 방식이가 버린 거를 내가 데리고 와가지고 보지마 무조건 나 키우래.
응. 아, 그냥 데리고 가자. 어. 언니 내가 데리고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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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 입양 입양 보낼게.
아, 좀 제발, 아, 나, 뭐, 저, 저, 정신 사납다. 좀 서사한다.
설사 한번 병원 가야 되고. 아니 저기서부터는 내 아가의 소리가.
장님이라도.
보자 보자. 가자 가자. 아이고 그랬죠.
내가 꺼나고, 미친 듯이 돈이, 돈이, 오륙만. 그냥 빼, 빼, 뭐, 커가지고 그냥 빠져.
어 여기 옆 옆에 비나. 아이고야. 며칠 됐는데 이렇게 온지 애기가.
몰라, 우리 집에 온 지는 한 일주일, 삼 주 됐나?
아, 그럼 밤에는 어떻게 어디서 자고?
전화 놓지. 내가 데리고 다니지 못하고.
음. 가자 가자 까꿍이. 저거 눌려서 빼야 아 언니 애 혹시나 기, 좀 늙어가지고.
알아. 어, 그, 그,
아휴. 가자 가자. 아니 그래 아니지요.
서산. 아니, 아니야.
어. 끈도 그냥 언니가 다 버려버려. 아유 세상에.
감사, 야, 야, 밥 사나고. 낳고, 좀 이만큼은 주던가.
똥범벅했어. 보자. 이리 오세요. 이제 안 오네. 여기 어디야? 아이고 확실하네. 그랬어. 음. 어머 어머. 아이고 그랬어. 거기서 하나도 손을 안 만졌구나. 이봐 이모 손. 이게 뭐지요 공주님. 공주인지 왕자인지 모르겠지만. 어메 놀래라. 뭐해? 까꿍아. 꼬리 어디 갔어? 얌전히 있어. 이제 안 울어.
먹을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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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주름만 먹여서 탈란가 아이가. 맞아? 얼른 먹어. 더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악질했어요. 그랬죠? 어. 자, 그래. 아이고, 보자, 보자. 엉덩이가 아까 부어있던데. 아, 그래, 보자. 아이고, 그랬죠? 어, 아이고, 놀래라. 어, 아팠어. 꼬리에 똥똑이 올랐어. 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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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보자, 엉덩이 좀 씻자. 보자, 보자, 보자. 조금 헹구자. 보자, 보자, 보자. 아니, 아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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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다리, 다리. 가만있어. 그래, 그래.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조금 헹구기만 헹구자, 오늘은. 어, 그랬어. 어, 다시 헹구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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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아유, 똥꼬가 부었어. 응? 이나. 어야, 똥, 아이고, 아팠어. 어, 이제 됐어, 됐어. 똥꼬가 부었다고. 에이. 그랬어? 그랬죠. 왜요? 어, 그랬어. 어, 어, 어. 됐어. 그래, 그래. 됐어.
쉬했어. 어, 보자, 보자. 그래. 어, 어, 보자. 그랬구나. 어. 아이고, 먹은 게 없구나. 어, 내가 했어.